음, 와, 음, 음, 오, 잘 따네.
오,
여기 넓은 것 봐. 전라남도 강진. 강진 와봤어요?
나 처음이야.
저도.
아니 근데 엄청 이쁘다 저런 데가.
아니, 이 산이랑 물이랑 풀이랑 같이 있는 게 이게 서울에서는 약간 보기 힘든?
그러니까. 오, 야, 뭐 많어 여기. 잡아먹어. 오, 개!
이거 어떻게 봐? 개야?
개. 짱뚱어, 짱뚱어 막 개 이런 거 아니야?
개야?
천여종. 와, 해양생물이 천여 종이나 있어. 기가 막히다 여기.
여기에?
그만큼 깨끗한 거야.
직한.
사람의 손을 안 탄 거지. 뭐만 보면 잡아먹으려고 하는 나 같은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는 그런 걸 하면 안 되니까.
아.
요즘에 내가 피아노 노래 <laughs> 듣는 거야.
아, 형 클래식 듣잖아.
요즘에 그런 걸 들어야지 잠이 오더라고.
이거 녹음해 갈까?
어, 야, 녹음 좀 해봐 이거. 어, 되겠다. 살짝 됐을 것 같은데? 오!
어, 들린다, 들린다, 들린다.
어, 들린다.
약간 소홀화되고 있는 것 같아.
어.
어, 바닷가에서. 저기?
어.
아, 저 산에?
저 파도가 서핑하는 것 같아. 와, 씨. 엄청 잘 나와. 이게 또 강진만의 특별한 여행법이 있는 거거든.
어떤 여행법이?
어? 또 이 마을 주민들께서 운영하시는 집에 가서 우리가 집밥도 먹고.
직접?
그럼, 어, 봐봐. 딱 보이지?
어, 써져 있네.
강진 푸소. 어.
일반 집인 거야?
일반 집을 이제 민박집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
어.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이장우라고 합니다.
아유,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네.
<laughs>
<laughs> 들어오세요.
네.
그래, 아우, 너.
옛날, 그냥 이렇게 사시는 집이네요?
네, 이십육 년 됐어요, 지은 지.
아, 진짜요?
네.
구경해봐도 돼요? 네.
구경하세요, 네.
아, 이렇게 사람들 와서, 어, 뭐 에어컨도 다 있고.
다 있어.
너무 시, 어.
아, 티비랑.
이쪽, 여기 오늘 자고 갈까?
<laughs> 여기 침대 너무 예쁘.
푸소가 뭐예요, 푸소?
푸소가 좋은 건 얻어가고 스트레스는 내- 날리고 가고 강진에 오시면.
아.
날리고.
어우, 뜻이 너무 좋다.
야, 날려야 되는데 여기 놓고 가면 안 돼.
네.
아이고, 우와.
직접 제가 키운 단호박입니다.
단호박, 와.
어우, 잘 먹겠습니다.
고생하셔서 잇몸기로 오시느라고.
우와. 처음 먹어봐. 이렇게 진한 거.
음.
네, 댁에 오신 분들 처음 드셔보신다.
와.
우와.
음. 약간 수정과 맛도 좀 나네요.
수정과가 생강이 들어가잖아요. 여기에 생강청을 넣어야지 이 맛이 나요.
어. 야, 식혜를 먹어보니까 이거 밥을, 밥이 너무 기대되는데요? 어머니 음식 솜씨가 너무 좋으실 것 같은데?
음.
어떡하지?
이것만 먹어도.
어, 입맛이 확 돋아갖고 지금 막 침이 막, 침샘 터졌어요.
<laughs>
강진 유명한 게 한정식이잖아요.
아, 그래요? 나 한정식 진짜 좋아하는데.
한정식이 나오나요, 오늘 설마?
한정식 나오면 다 드시겠어요? 이십 가지가 넘는데 한정식은.
어, 아유, 어머니 저 등치 보세요. 저 이십, 삼십까지도 다 먹어요.
<laughs>
그러면은.
옛날에 날씬한 데 일부러 살을 찌우신 거예요.
예, 맞습니다.
제가 준비할게 쉬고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아.
어? 뭐 구슬하고 딱지 공기도 있고. 야, 너 딱지 세대도 아니면서 뭘 딱지 자꾸 딱지 알아?
나 딱 지쳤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내 공격 먼저.
어.
아유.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자,
어? 안 된다니까, 그렇게 하면. 아이, <laughs> 나와. 기술이 있어요, 형. 가운데 치면 안 된다고.
해봐.
살짝 여기 사이드 쳐줘야?
요건 이렇게 살짝, 어, 어!
안. 이렇게! 옆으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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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제 무릎 꿇어.
아, 공기는 좀 해요?
야, 잡기술에 능하지.
어?
아, 해봐.
둘둘.
둘.
에이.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laughs> 나와.
어머니 뭐 도와드릴 거 없어요?
따시고 토마토 계란 줍기 하시게.
에이.
노각하고 토마토랑 계란.
계란. 저희 집에 청계 닭을 키우거든요. 우리 닭장에서.
아, 닭장에서?
네.
우와!
이 청계라서.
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가보자. 어디 있지? 멀리 있나 봐. 야.
여긴가 보다. 우와.
오. 야, 이렇게 덥구나.
우와. 이거 어떤 걸 따면 좋은 거죠?
약간 초록색.
약간 초록색? 초록색이 나만 안 보여? 오.
너 계속 있어야 된다, 여기 그러면. 가자, 이제. 어, 야, 여기 너무 뜨겁다. 닭장. 아, 저기야. 닭 무서워해?
아니?
너가 가, 그러면. 나는 닭 되게 하나도 안 무서워해. 야, 닭이 뭐가 무섭냐. 네가 가봐, 그러면. 네가 가서 딱 계란을 갖고 와.
같이 해. 같이 해. 간다.
어.
너무 큰데?
어?
너무 크다고.
아이, 뭐가 커.
얘네도 싫어하지 않을까? 우리가 이렇게 침입한 거에 대해서.
어? 우와!
여기 나왔다, 여기 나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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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았어! 닭 날았어! 그거 빨리 주워. 여기.
여기다?
어.
너무 하얀 거 아니야?
어.
왜 안 와, 형은?
가자 이제.
근데 재밌다.
그럼 야, 이거 계란이 얼마나 맛있을 텐데.
재밌다. 재밌기는.
노각.
이거.
아니 그냥 따면 돼. 응, 그거 하나면 되겠다. 그렇지.
우와. 오, 잘 따네.
야, 이 자급자족 이게 대박 아니냐? 유통 과정을 거치지 않은 이 산지. 어머니 저희 왔습니다.
두 분들 수고하셨어요.
아유, 아니에요.
아, 전혀 아닙니다.
잘못 땄어. 완전 익은 것 따였는데.
아, 얘가 제대로 된 걸 따오라니까 이런 걸 따왔어, 얘가.
이걸 완전히 이렇게 익은 거.
이렇게 그래.
전체가 이렇게 이렇게.
전체가 이렇게 익은 거.
노란 색깔을 내가 그랬잖아.
빨리 벌, 너 손 들어.
잘하셨어요. 삼겹살 삶고 있는데
네.
아!
그거 익으면 여기서 아니 홍어랑 삼합.
삼겹살을 삶아요?
어!
<laughs> 삼 년 된 묵은지.
아!
삼겹살?
아!
네, 홍어하고 일단
너 홍어 먹어? 어, 이제 홍어를 못 먹어요.
아니요, 아니요. 먹, 먹죠.
아, 오늘 시도해봐.
예, 예, 좋아요.
그러면 홍어 드시지 말고 그냥 삼겹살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 아니.
묵은지하고만 먹어요.
아니요.
먹어봐야지.
저 먹을 거예요.
어.
저 홍어 좋아합니다.
전남까지, 강진까지 왔는데 먹어봐야지.
그럼요. 이건 안 먹어볼 수가 없죠.
어.
네.
저는 뭐 홍어, 홍어 킬러고.
네.
네, 그래요.
야, 아이고,
이야.
방금 주문 천 개예요.
우와, 우와.
천 개랑.
왜 이렇게, 뭐가, 이게 한정식이죠, 어머니?
<laughs> 삼합 드시는 거 아시죠?
우와.
홍어 한 점, 돼지고기 한 점, 묵은지 하나.
홍어 한 점, 한 점, 묵은지 하나.
이야, 묵은지 봐.
삼 년 된 묵은지.
와.
그리고 이제 두부는 강진에 그 나오는 콩 백 퍼센트 국산 콩이에요.
아우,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네, 저어서 떠드릴게요.
예.
야, 야. 홍어 한 점 가봐. 아, 좋아. 한국아. 침 나오잖아, 벌써.
와. 묵은지가 너무 맛있어. 음. 어? 아, 그래? <laughs> 와. 와, 향이.
진짜 먹어봐.
안 될 것 같아.
먹어봐야 돼.
안 될 것 같아. <laughs> 어, 나 진짜. 나 굴도 못 먹는 거 알잖아.
먹어봐, 먹어봐.
어, 너무 세.
응, 먹어봐.
음. 저 먹을 거야. 저 홍어 좋아합니다. 어,
아니, 먹어봐. 진짜.
자꾸 맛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섞어, 입안에서. 야, 이거 소스 못 먹은 건데 호박 무침을 바지락을 넣어서 하셨어.
음.
괜찮지?
음.
어, 나쁘지 않지?
음.
그래. 야, 이, 어, 이 맛있는 걸 못 먹고 살면 얼마나 억울해.
알겠어, 알겠어.
맛을 이제 알겠어? 더 먹어.
강진의 이 막걸리가 유명해요. 맛있어요.
아, 삶아. 야, 뽕잎. 뽕잎이구나.
탁주가 뭡니까?
탁주를 막걸리라 그래.
아.
탁하다 그래서 탁주를 막걸리, 막걸리 같은 술들을 다 탁주라고 하고, 그 위에 이제 뜬 술은 청주라고 하는 거야.
음.
삼합엔 막걸리거든. 이게 뭐든 조화로워야 돼.
그래요, 또?
야, 왜 가득 따라. 왜 술을 왜 이렇게.
아니, 그게 아니라.
너 이거 진짜 예의 아니야. 가득 따라. 술은 가득 항상. 그래. 와.
아.
어머니, 와, 막걸리 너무 맛있어요.
엄청 청량해.
야, 불, 불고기 먹어봐. <laughs> 왜? 저기 레시피 사가야겠다 이거. 서울에 가서 장사해야겠다 이거. 와.
불고기 진짜 맛있다, 불고기 이거. 우와. 음. 음, 산뜻해. 음, 내가 먹던 거를.
계란은 그렇게 먹으면 안 돼, 그렇게. 와.
이랬는데 요리됐습니다.
이야, 이야, 문어.
이야. 이게 소라야? 우와.
이거 뭐, 쟤 뭐예요? 농어. 너무 맛있겠다. 이거 장어.
와.
야, 전복도 있고 뭐 가리비.
문어 장난 아니다, 문어.
아, 여기서 어, 이거
어?
돌게?
정면.
어, 박하지, 박하지 이거 게장도 담잖아요. 아, 게장도 담고.
형, 눈 돌아가네?
어. <laughs> 소리가 목소리가 좀 올라갔어.
<laughs> 어, 그니까.
뭐가 맛있어요 지금 철이? 민어철이잖아요. 그러니까 민어로 야, 불에 먹어야 돼.
아, 그래?
민어, 생민어가 있어요 지금? 민어, 민어 어디 있어요? <laughs> 이야, 이거 잠깐만, 이거는 한 사십만 원 하겠는데? 뭘로 먹어요? 회. 야, 너 민어 안 먹어봤어?
어.
민어 불에 안 먹어봤어?
불회가 뭐야?
아, 야, 너 집에 가.
왜, 왜 그러세요, 저한테?
얘 집에 가야 되죠?
그래요? 아니, 불회가 뭔데요?
<laughs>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 이게 민어야?
야, 이거는 다른, 내가 진짜 여기 이거 지금 많이 있잖아. 근데 지금 철에는 민어만 먹으면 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주세요.
형이 산다고?
어, 내가 사.
와.
아야, 이거 안 먹고 가면 바보라니까?
<laughs> 아, 그래?
보양식. 그렇지, 그렇지! 아, 야, 지금 엄청 크다.
아니, 너무 크잖아.
여기 좋다.
그러니까. 우와.
와, 어디 다른 나라 같아.
아니, view가 너무 좋다, view가.
와, 구름 봐.
와, 구름에, 산에, 이 바다에 조합이.
어. 아유, 안녕하세요. 야, 우리, 우와.
안녕하세요.
이게 한, 한 마리 나온 거예요?
예, 예, 메인.
이야. 야, 이거를, 이 민어라는 생선은 부레를 먹어야 되는 거야. 이게 부레야.
불에? 응.
부레인데, 이거 부레는 참기름에 살짝 찍어서 먹는 거거든?
응.
자, 들어봐. 부레. 와사비에 먹는 게 아니고 부레를 들었지? 그 다음에 이 기름장. 그거 기름장 있잖아.
응.
아, 그냥 하나 다 먹어봐. 기름장에 살짝 찍어갖고 먹어봐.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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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부레야.
지금 조합이 너무 좋아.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먹거리, 좋아하는 술, 좋아하는 view. 음.
완벽하다, 진짜.
음.
아니, 난 강진이 이렇게 클 줄 몰랐어. 근데 강진이 엄청 크네.
음. 뭔가 잊- 잊게 된다. 도시를 잊게 돼.
아,
음.
아.
여행에 있어서 음식이란 뭡니까?
여행에 있어서 음식은 전부야.
음. Or
이제 음식 여행을 굉장히 많이 다니니까. 이런데 강진 같은데 새로운 도시에 가서 이런 새로운 음식들을 접해보고 새로운 사람들 만나는 걸 되게 좋아하지. 근데 그중에 음식이 나는 거의 팔 할 이상이라고 생각을 해.
좋은 거 보고 이랬을 때 마지막에 딱 나에게 음식 맛있는 게 딱 들어왔을 때 그 행복감이.
여행은 음식이지.
그래.
육질의 이 탱탱함이 느껴지잖아.
음.
그게 바로 제철 음식의 힘이야. 이렇게 제철 음식을 먹어야 사람도 힘을 얻는 거야. 이걸 먹어야 이제 우리가 여름을 땀 안 흘리고 쫙 날 수 있는 거야. 야, 어떻게 회가 이래? 어?
너무 맛있다.
어떻게 회가 이러냐고.
음.
한정식을 먹어야 돼. 강진에 왔으면 한정식을 먹어야 되잖아.
와.
어? 야, 남도 남도 홍어, 삼합, 보리굴비, 와, 사, 저기 떡갈비,
남도 한정식 다 외우지도 못, 외우지도 못하겠어.
미역국, 새우, 뭉티기, 회, 게장, 전복, 더덕, 오징, 와.
와.
잘 먹겠습니다. 얼른 먹자. 와, 너무 맛있겠다.
어, 보이지도 않아, 보이지도 않아.
그러니까 일단은 또 뭉티기를 한번 맛봐야죠. 일단 아는데.
뭉티기인가요?
네.
예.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아, 음. 버섯이구나.
버섯이다.
음.
음.
와, 더덕. 와.
아, 제가 미역국 좋아하거든요, 또.
떡갈비.
와.
야, 강진 한정식이 진짜 유명하다고 했는데 진짜 유명하네.
난 이렇게 참 많은 건 처음 봐요.
음.
와.
그것도 그렇고 하나하나 퀄리티가 너무 좋아.
응.
또 와야겠어. 한정식 먹으러.
어, 나도. 이거, 이것 때문이라도.
음.
가족이서 오면은 강진군에서 여행 비용 오십 퍼센트 지원해 준대요.
미리 신청해야 돼, 오지?
어, 너무 부담이 덜하지.
나 진짜 부모님 모시고 한번 와야겠다.
응.
이게 확실히 강진이 음식을 잘해요.
네, 맞아요.
많은 관광지도 다녔지만 먹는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 나 같은 이제 파뮤들, 뭐 먹는 것만 해도 아, 강진 여행은 충분히 훌륭하다.
형 지금 행복해 보여.
음, 산해진미가 다 있으니까 너무 좋아.
아, 강진은 음식 여행이에요.
와, 어, 무서워! 엄청 빨라! 와!